이 문제는 식을 다루는 식 테크닉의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가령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어떤 수, 자연수 A 곱하기 어떤 자연수 B가 소수가 되었다고 칩시다. 5가 되었다면 뭐 가령 A가 B보다 크다고 했을 때 AB가 자연수라고 하는 조건을 주게 되면 우리는 A는 뭐가 된다고 할 수 있죠? A는 B, B는 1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식도 어떤 식 곱하기 어떤 식을 했을 때 어떤 소수가 될 수 있는 소수 K가 될 수 있는 식으로 유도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7이라는 것이 m의 제곱이 된다고 했어요. 자, 요런 꼴을 만들기 굉장히 좋은 건 뭐냐면 누군가 제곱 마이너스 누군가 제곱을 했을 때 우리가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합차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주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봅니다. 양변을 곱하기 4를 해보겠어요. 갑자기 왜 하냐? 완전 제곱을 만들어 주려고. 4n제곱 4n 플러스 68은 4m제곱. 요 부분이 잘 보면 2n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수 있겠죠. 그럼 플러스 1이 있으니까 여기서 1 빌려왔겠죠. 67은 4m제곱 됐습니다. 자, 이제 이런 꼴이 굉장히 완성이 되어 가네요. 2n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요 부분은 2m의 제곱은 마이너스 67인가요? 마이너스 67. 우리가 순서를 좀 바꿔서 쓰죠. 여기가 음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2m의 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1의 제곱이 67이 되었어요. 좌변은 2m 더하기 2n 플러스 1이라는 식과 2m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되었고 67은 소수기 때문에 67 곱하기 1이 되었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이 67, 이 부분이 1. 2의 m 더하기 2의 n 더하기 1이 67, 2m 뭐 하겠죠? 연립을 하겠죠. 연립을 하면 m의 값이 17, n의 값이 16이 나와서 mn의 곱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